문제에서 OAB라는 이 삼각형이, OAB가 요 삼각형이 오른쪽으로 T만큼 X 방향을 평행이동한다. T가 만약에 한 요 정도다면, T가 요 정도면 얘도 한 요 정도 가는 거고, 얘도 요 정도 가는 거고, 그래서 이런 삼각형이 생기죠. 이렇게 옮겨갈 때 어디랑 공통 부분이냐면 오른쪽에 OCA랑 공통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 대한 넓이인 거고, 얘가 T에 대한 범위가 뭐냐면 18가지입니다. 그럼 여기서 출발할 때 여기서까지가 18이기 때문에 요 점이 끝까지 간다는 이야기죠. 여기까지 간 다음에 끝, 이게 아니라 더 간다는 이야기예요. 더 가면 이 점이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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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9가 될 때는 여기 지날 테고, 한 10 정도 된다면 여기 오겠죠. 여기 오면 이렇게 이런 도형이 될 건데, 이거는 공통 부분이 이쪽이죠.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최대값을 물어봐서 이거 넘어가서는 솔직히 안 해도 되긴 해요. 왜냐하면 여기에 딱 걸렸을 때부터 점점 작아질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계산 안 해도 최대값이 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냥 t가 9가 되는 순간에서부터는 오른쪽으로는 t가 가면 갈수록 작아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뭐 문제 푸는 입장이니까 식은 한번 세워봅시다. 그래서 답은 아마 이쪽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식이 달라지니까 두 개를 나누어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T가 한 요 정도 왔다. 요 정도 왔다면 이렇게, 그 다음에 t가 요 정도 왔다. 그러면 요런 정도로, 여기서 여기까지가 t입니다. 길이. 여기서까지는 9-t가 되고, 여기서까지도 9니까 여기 또 요만큼도 그냥 t가 되는 거고, 여기 또 9-t가 되는 거고, 얘가 9-t면 이거 높이 또한 9-t고요. 여기도 9-t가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부분 넓이니까 중간에 이 부분 넓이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자, 반 잘라볼까요? 여기서까지가 2분의 t죠. 여기서까지가 9-t인가 알고, 요렇게 잘라보면 여기서까지가 2분의 t니까 밑으로 표현해야 되겠네. 여기서까지 길이가 여기도 2분의 t, 여기가 2분의 t, 위로도 2분의 t만큼 올라가는 형태. 그래서 이거 쪼개서 생각할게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2분의 t에 대한 삼각형인데 얘랑 합쳐서 생각하면 요거 여기로 던져보면 이거 정사각형이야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결론적으로 요거랑 요거 두 개 합친 거는 2분의 t에 대한 정사각형하고 같으니까 얘는 4분의 t 제곱이라고 표현하고, 아래쪽에 요 직사각형 요 부분은 가로는 t가 되고 세로는 9-t니까 요 부분에 대한 넓이는 t에다가 9-t 이렇게 표현합니다. 얘는 위에 삼각형, 얘는 아래 직사각형. 그래서 st는 마이너스 t제곱에, 아니다, 4분의에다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4분의 3의 t제곱 더하기 9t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4분의 3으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4분의 3t로 묶으면 t 남고 마이너스에 12. 자, 이거 표주적 만들지 말고 그냥 간단하게 그림 생각합시다. 자리가 계속 잡아먹네. 요렇게 생겼는데 0이랑 10이랑 x절편이에요. 0이랑 10이랑. 최대값은 6일 때죠. 그래서 여기다 6 대입해보면 s의 6은 여기 할까요? 6 하면 마이너스 6, 6, 36, 9, 마이너스 27. 그래서 요 경우에서는 1번 경우에서는 t가 1번 경우 t가 0에서부터 9 사이에 있을 때는 식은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최대값은 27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t가 9를 넘어가게 되면 여기는 최대값이 안 나올 건 알지만 식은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여기서까지가 길이가 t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18-t가 됩니다. 대각선이 18-t가 된다 그러면 대각선을 곱하게 되면 정사각형에 대한 얘는 4분의 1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아니면 요거 절반 잘라서 여기서 9-2분의 t, 여기도 9-2분의 t, 얘랑 얘랑 합치면 이거 정사각형이랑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얘는 st가 9-2분의 t에 대한 제곱. 뭐 자리가 애매하니까 요거는 요쪽에다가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얘는 뭐 2분의 1 묶어내면 18에 접하게 되는 형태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근데 정의역이 9에서부터 18까지니까 얘가 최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t가 가면 갈수록 작아진다라는 것을 수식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9가 될 때 최대, t가 커지면 커질수록 st는 점점 작아져요. 이런 형태로. 그래서 여기서는 최대값 안 나오고, 그럼 답은 여기겠죠. 그래서 27.